은비야. 예쁘다. 오늘은 무슨 날이죠?
오늘 우리 졸공 팜플렛 프로필 찍는 날.
아,
제일 하얘. <laughs> 진짜. 선배 진짜 하얗다.
화장하고 오셨나요?
화장했지요.
행고 화장하는 날이 흔치 않은 날이거든요.
맞아요. 오늘 제 삼각대예요, 가은이. 같이 찍어야 돼.
화장한. 언니 인사해줘.
아직 좀 더 유아델리 찍어? 너 뭐야, 뭐 먹었어?
아, 인사해줘요. 인사해줘요. 주방장님.
않네요. 맨날 똑같은 장소, 똑같은
양사라드님.
신기하다. 카메라 찍는구나.
어디 얘기하는 거야? 네, 가격표 일부러 안 뗐지?
아, 귀여워.
키르시 거 갖고 싶다면서요? 뮤비. 이제 저희 팀 찍으러 어디로 가야 된대?
은본관 7층 708호 스튜디오.
다른 건물로 가고 있어요.
아, 은행.
날씨 좋네.
아, 이렇게 날씨 좋은 날 텐투텐이라니. 우울해.
지금 몇 시? 지금 몇 시?
이미 말했거든?
싸우지 마.
진짜 웃겨, 주희영. 너 절대 안 나와, 너 키 커서. <laughs>
촬영 그냥 몇
지금
이거
컷, 몇 컷?
10시 45분입니다.
질러 가자.
거의 안 나오네.
컨셉이 웃음이래. 야, 우리
웃으라고요?
<laughs> 웃음?
연습하자. 이거 보고.
해보자.
일로 와, 형아. 언니한테 붙어봐. 우리가 은행 봐봐.
저희 이제 가면서 연습을 할게요.
웃는 연습해봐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<laughs> 잠깐.
하나, 둘, 셋.
오케이. 웃어. 다 웃어. 넘겨봐. 그쪽만 넘겨. 어. 웃어, 웃어. 웃어.
구독과 좋아요
어. 하나, 둘, 셋. 웃는 거는 어.
부탁드리는 거야.
부탁드려요. 저도 오늘부터 할게요.
안 가볼래? 아, 안 왔어?
소감이 어때요?
오케이, 알겠어. 자, 하나, 둘, 셋.
오케이.
내가 고개 살짝 뒤로 젖. 뭐, 이 다물고 웃어볼래? 하나, 둘, 셋. 둘 다 괜찮네. 어. 너 알아 판단해. 아, 야, 왜 좋아. 그렇게 웃으라고. 다시 봐. 하나, 둘, 셋. 어. <laughs>
리얼 웃음이야.
그거 입 벌리고 있는 게 지금. <laughs> 다시, 다시. 자, 하나, 둘, 셋. 머리 하나, 한쪽만 넘겨볼래? 어. 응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하나, 둘, 셋. 좀 살짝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너무 내린 것 같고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자, 하나, 둘, 셋. 라스트. 하나, 둘.
잘 나왔네.
응.
감사합니다.
소감이 어때요?
우리 웃자.
하나, 둘, 하나, 하나, 둘.
우리 이미지 사진 같아.
다시 하나, 하나, 둘, 셋. 싶은 것 같거든?
아니, 우리 그거 하면 하나, 둘, 셋. 이거 해야 돼?
뭐라고?
이렇게 웃어야 된다고. 하나, 둘, 셋.
하나, 하나.
어떻게 했는데? 나 웃는 거.
하나, 둘, 셋.
이게 뭐야? 그만하자.
프로필 촬영 끝.